Greetings MMA Jobbers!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계 10격자를 TRT UFC Reaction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UFC 슈퍼스타 코너 맥그리거의 문제점 혹은 약점에 대해서 알아보고 3차전도 포이리에가 이기는 이유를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분석했으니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알람 설정까지. 아하!
이건 예전부터 맥그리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생각을 해왔던 부분이지만 이번에 포이리에 2차전을 보면서 확실하게 느꼈습니다. 맥그리거는 파이터로서의 투지, 투혼 이런 게 너무 약합니다. 제가 봤을 때 맥그리거는 파이터라기보다는 스나이퍼에 더 가깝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맥그리거는 본인 거리를 두고 카운터를 꽂는, 정확하게 꽂는 그런 깔끔한 예술적인 싸움은 정말 잘하거든요. 제가 봤을 때 알바레즈를 잡은 경기, 조제 알도를 잡은 경기, 이 두 경기는 진짜 UFC 역사상 가장 의미 있는 경기 top 100 안에 평생 들 정도로 정말 엄청난 타격 실력을 보여줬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맥그리거 분석 영상에서 말했듯이 맥그리거는 상대의 턱, 측두부, 관자놀이 같이 상대가 엄청 취약한 부위를 노려서 때리는, 일반 선수들은 그냥 상대 얼굴 아무데나 그냥 주먹 그냥 하나라도 걸려라 하면서 꽂기 바쁠 때 맥그리거는 그런 상대가 취약한 부위를 하나하나 노려서 정확하게 꽂는 그런 천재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맥그리거는 깔끔한 싸움, 예술적인 싸움은 정말 잘합니다. 근데 피 튀기는 싸움, 개싸움엔 너무 약한 것 같습니다. 즉 맥그리거는 전사형 파이터가 아닌 것 같습니다. 에디 알바레즈, 로비 라울러, 저스틴 게이치, 더스틴 포이리에, 네이트 디아즈, 니코 프라이스, 디에고 산체스 이런 선수들은 전사형 파이터들이거든요. 이런 선수들이 코너 맥그리거 같은 스나이퍼에 비해서 타격 테크닉에서는 부족할지 몰라도 경기 내에서 포기가 없고 정말 힘든 상황에서도 어떻게 해서든 이기려고 하거든요. 알바레즈는 게이치를 상대로 카프 킥을 하도 많이 차여서 종아리가 아작날 정도였는데 버티고 게이치랑 개싸움을 해서 이겼거든요. 포이리에도 게이치 상대로 inside leg kick을 하도 많이 맞아서 안쪽 종아리가 아작났는데도 버티고 이겼거든요. 근데 맥그리거는 어떻습니까? 포이리한테 카프 킥 몇 대 맞았다고 순한 양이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더군다나 포이리에는 펀치 전문이지 킥 전문가가 아니란 말이에요. 다른 경기들에서는 킥을 잘 차지도 않습니다. 근데 이번 맥그리거 2차전에서 맞춤 전략으로 카프 킥을 준비해온 거거든요. 그래서 포이리에는 평소에 카프 킥을 잘 차지도 않고 딱히 그렇게 엄청 세지도 않은 선수란 말이에요. 근데 그런 포이리의 카프 킥을 몇 대 맞았다고 순한 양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맥그리거가 게이치 같은 쇠파이프 카프 킥을 맞으면 진짜 몇 대 차이고 탭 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알바레즈 같은 선수는 파이터란 말이에요. 그리고 맥그리거는 스나이퍼거든요. 그래서 맥그리거는 경기가 본인 뜻대로 흘러가면 완벽하게 이깁니다. 근데 경기가 조금이라도 본인 뜻대로 안 흘러가거나 경기가 조금이라도 힘들어지면 멘탈이 많이 약해지는 것 같습니다.
엘 아이퀸타가 1일 통보로 하빕이랑 싸워서 판정까지 가지 않았습니까? 그 경기에서 하빕이 submission을 꽤 많이 노렸었습니다. 근데 엘 아이퀸타는 끝까지 포기 안 하고 submission 계속 손싸움 하면서 계속 다 막아내지 않았습니까? 근데 맥그리거는 어땠습니까? 하빕이 choke 걸자마자 눈빛부터 벌써 포기하지 않았습니까? 원래 choke가 이렇게 들어오면 손싸움을 이렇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맥그리거는 하빕이 choke 거니까 손싸움도 하지 않고 그냥 손 내리고 탭 칠 준비만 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부분을 보면 맥그리거가 경기가 본인 흐름대로 흘러가지 않고 경기가 조금이라도 힘들어지면 포기가 정말 빠른 것 같습니다. 저는 맥그리거 경기가 정말 와 재밌다 이런 느낌은 한 번도 느낀 적이 없거든요. 맥그리거는 솔직히 경기 전에 story building, trash talk, Douche on my belly! Douche on my belly! 이런 것 때문에 엄청나게 기대감이 정말 높은 건 맞는데, 근데 경기 자체가 와, 와 꿀잼이다 뭐 이런 건 아닌 것 같거든요. 이게 왜냐면 맥그리거 경기는 치고받고 치열하게 싸우고 이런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보통 맥그리거 경기는 양상이 두 개로 나뉘거든요. 맥그리거가 압도적으로 이기거나 맥그리거가 압도적으로 지거나 뭔가 치열하게 피 튀기는 싸움 이런 게 없습니다. 맥그리거가 본인 투혼을 유일하게 보여줬던 경기가 네이트 디아즈 2차전인데 전 솔직히 그 경기도 전혀 인상 깊게 안 봤거든요. 그 경기를 보면은 맥그리거가 2라운드 중후반부터 벌써 지치지 않습니까? 맥그리거의 그렇게 빨리 지치는 모습을 보면 어떻게 세계 최정상급 선수가 2라운드 중후반부터 저렇게 지치는가 하면서 전 솔직히 맥그리거가 강한 점은 정말 강한데 약한 점은 너무 약한 것 같습니다. 많은 선수들이 말하는 게 파이터의 투지, 투혼, 포기하지 않는 마음 이런 거는 가르칠 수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런 거는 타고나는 거라고 하지 않습니까?
I don't know if he had it when he didn't have money. I don't know when he was like broke and taking whatever he was taking from the government. I don't know if he had that in him then. Now he's got millions of dollars, so it's hard to wake up and run in satin sheets or whatever. So I think it's got a little bit of that to do with it. Yeah.
The mentality is such a huge part of this game, and it's the hardest part to correct. You can learn any technique, you can learn anything. You can learn so much, but if you can't get your mind right, and you just, so many people, they're just, it battles them their whole career. They could be champion, and they could physically, there's no reason Kevin Lee isn't the best in the world, you know? But I knew going in that mentality wise, he's not there with me. I don't think he ever will be. I think there's a huge part of the lightweight roster that's just never going to catch up to me on that side of things.
제가 봤을 때 맥그리거는 파이터의 투지, 포기하지 않는 마음, 투혼 이런 거는 타고날 때부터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맥그리거가 포이리에를 상대로 3차전에서도 질 것 같습니다.
저는 맥그리거가 포이리에를 1, 2라운드 안에 무조건 KO를 시켜야만 이길 수 있다 보거든요. 이게 맥그리거가 체력이 안 좋아서라기보다는 체력은 요즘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근데 맥그리거가 2라운드 이후로 KO가 나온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2라운드가 지나면 체력적인 부분도 그렇지만 피니시 능력에서도 포이리에한테 2라운드 이후부터는 많이 밀리거든요. 그리고 맥그리거 포이리에 2차전을 보면 포이리에가 맥그리거의 펀치를 다 버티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3차전에서도 맥그리거 1차전처럼 포이리에의 측두부에 정확하게 맞추는 이런 펀치가 없으면 저는 웬만해서 맥그리거가 포이리에를 KO로 못 잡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3, 4라운드로 넘어가게 된다면 맥그리거는 체력에서도 불리하고 개싸움에서는 확실히 밀립니다. 맥그리거가 포이리에한테 카프 킥으로 다리가 아작나고 나서 케이지에 몰려서 전혀 대응을 하지 못하고 뚝 감았다가 KO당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더스틴 포이리에, 에디 알바레즈, 저스틴 게이치 이런 투혼이 많은 선수들은 카프 킥을 그렇게 많이 맞아서 다리가 아작난다 하더라도 그렇게 순한 양이 돼서 케이지에 몰려서 아무것도 못해보고 그냥 뚝 감았다가 KO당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맥그리거가 3차전에서도 포이리에한테 피니시를 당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포이리가 펀치도 정말 세고 제가 봤을 때 포이리에가 라이트급에서 펀치는 넘버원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핵바타 포이리를 상대로 맥그리거가 5라운드 동안 못 버틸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맥그리거가 디아즈 2차전에서 진짜 꾸역꾸역 이기고 사람들이 맥그리거의 체력에 대해서 많이 비판을 했는데 그 다음 경기에서 에디 알바레즈를 완전 신의 경지에 오른 타격을 보여주면서 알바레즈를 개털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어쩌면 이번에 맥그리거가 각성을 해서 엄청나게 업그레이드를 해서 2차전에서의 약점을 다 보완하고 엄청나게 업그레이드를 해서 또 포이리에를 3차전에서 완전 압도적으로 KO시킬 수도 있습니다. 저는 맥그리거가 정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UFC에 맥그리거 같은 천재성이 있는 선수, 맥그리거 같은 스타성이 있는 선수, 이런 선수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천재성이 있는 맥그리거가 저는 다시 정상을 찍는 모습을 보고는 싶습니다. 맥그리거의 위대함을 보고 싶어요. 근데 맥그리거가 파이터의 가장 중요한 자질 중에 하나인 투혼, 투지, 포기하지 않는 마음 이런 게 너무 부족해서 저는 그게 솔직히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맥그리거가 다음 경기에서 파이터로서 더 성장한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egendary Polish Power.
Korean power also. <laughs>